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의사다 시즌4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우후. 자, 오늘은 특집 방송 9월 10일이 세계 자살 예방의 날입니다.
오늘 삼성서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홍진 교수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예. 예.
전홍진 교수님이 자살 예방 관련해가지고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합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도 법정 기념일로 지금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기념일 제정이 되어
예.
네.
있습니다.
세계 자살 예방의 날 이런 거가 생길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자살은 심각한 문제죠. 전 세계에서 연간 자살로 돌아가시는 분 숫자가 뭐 한
한 100만 명 정도 되고요. 이제 100만 명, 전 세계 정말 많죠.
진짜 많네요. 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13,000명 정도? 아, 13,000명 정도 되죠.
13,000명이요.
최근에 좀 꺾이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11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줄기 시작했어요. 2011년에 자살 예방법이 생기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국가적인 계획이 시작되면서 점점 점점 줄다가 작년에 살짝 늘었다가 다시 또 감소되고 있어요.
네. 줄었어요.
그렇게 몇 년 동안 꾸준히 조금씩 줄고는 있지만 세계에서 되게 높은 편이죠.
그렇죠. 계속 높은 편에 있죠.
자살 직전에 이제 보이는 경고?
경고 신호.
신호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캐치할 수가 있어요. 자살 직전에 어떤 신호를 보이는지를 알아야지 심리부검이라는 방법을 이용한 거예요.
심리부검이요?
예.
심리부검이 뭐예요?
심리부검이라는 게 자살로 사망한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의 유가족들을 저희가 만나서 자살 사망 직전에 어떤 어떤 행동을 보이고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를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부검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죠.
그렇죠? 예.
그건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거는 아니고 심리부검이라는 건 이제 저희가 거기에 맞는 교육을 받은 또 분들이 할 수가 있고, 주로 심리부검 대상자는 바로 유가족들, 동료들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사망한 지 좀 한 3개월 이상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하고 있어요.
1년에 몇 건 정도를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면대면으로 하고 있는 심리부검이 한 200건 정도 되는데,
연간?
네.
근데 이제 그게 전체 자살 사망자가 이제 13,000이니까 거기에 비하면 좀 부족한 숫자죠.
우리가 보통 질병으로 돌아가신 분들 부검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의학이 발달하고 뭐 치료법 개발 이런 데 도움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유난히 부검률이 낮은 걸로 돼 있잖아요.
네. 네.
그 심리 부검도 외국은 더 많이 합니까, 우리보다?
그렇죠. 외국은 훨씬 더 많이 하고, 핀란드에 예가 있는데, 그 핀란드가 지금 우리나라보다 자살률이 2배나 더 많았었어요, 예전에.
옛날에는.
네. 자살률이 너무 올라가니까 국가에서 그럼 원인을 밝혀보자. 전 국민을 전수로 했어요. 그런데 핀란드가 그걸로 아, 이래서 자살이 많이 생기는구나 대책을 세워서 절반으로 감소됐어요, 자살이.
네.
아,
자살이 그래도 우리나라가 조금씩 줄고 있다고 하셨는데 심리부검 같은 걸 더 열심히 하고 대책을 세우면 더 많이 줄일 수도 있겠군요.
더 줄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심리부검을 쭉 해오셨는데 어떤 징후가 가장 위험합니까?
징후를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크게 세 가지의 징후가 있어요. 언어적인 징후, 행동적인 징후, 정서적인 징후.
음.
그러니까 언어적인 건 뭐냐면은 사망하기 이제 한 1년 전부터 나타나는데 자꾸 죽음에 대한 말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죽고 싶다는 말도 많이 하지만 죽음을 미화하는 말도 하고 죽음을 하면 어떨까?
죽음에 대한 말이요?
그러니까 자꾸 주제가 죽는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아, 아, 그게 지금 그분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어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생각이 이렇게 돼가지고 자기를 자꾸 비하하는 말이에요. 나는 쓸모없고 뭐 아무 도움이 안 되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하고,
음, 음,
이렇게 살아서 뭐 하겠어, 뭐 이런 식이라든지.
예, 그러니까 자기의 이제 가치를 부정하는 거죠.
네.
그리고 행동적인 거는 그러니까 수면, 식사 이런 것들을 잘 못해요. 밤에 잠을 아까 못 자고 식사도 굉장히 불규칙적이고 막 밤에는 막 폭식하고 낮에는 먹지도 않고 주변을 정리하고 자기 물건을 다 나눠주는 게 제일 많아요.
음,
그리고 뭔가 이렇게 보면은 자기만의 생각에 자꾸 골몰해 있는 것 같아요. 가족들이 대개 아, 이런 게 있었다 딱 알아요. 나중에 물어보면 아, 그랬었지.
음. 이게 이제 심리부검센터에서 수집한 정보를 토대로 나타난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돼 있고, 우리가 지금 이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보고 듣고 말하기라는 게 있어요.
보고 듣고 말하기.
보고 듣고 말하기. 그게 뭐냐면은 자기 주위에 이런 힘든 분들을 쉽게 알 수 있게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벌써 우리나라에서도 100만 명이 넘게 교육을 받았어요.
음, 네.
이거 교육을 어디서 받아요?
네.
유튜브로 받아요?
아니요, 그거는 중앙자살예방센터에 신청을 하면은 교육이 매번 있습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네. 자살의 징후를 보이는 사람들을 캐치할 수 있게 되면, 그럼 그 다음에는 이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할 수
지금
그분들은 자꾸 그런 죽고 싶은 생각에 몰입이 돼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친구가 와가지고 얘기를 걸고 왜 너 왜 이런 생각하니? 뭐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면 자기 생각이 되게 좀 빠져나와요. 약간.
그러니까 보고 듣고까지는 저 사람이 약간
음, 알겠는.
알고.
위험하다라는 거를 발견하는 과정이라면 말하기는 뭔가 개입하는 거겠네요?
말을 걸고 조금 그 생각에서 벗어나게 좀 도와주고, 그리고 그래도 이 사람이 너무 위험하다 싶으면 정신건강의학과나 정신보건센터에 연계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데리고 가는 거죠.
아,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도움을 주고 있어요.
주변 사람이 뭔가 이렇게 자살의 징후, 위험 징후 같은 거를 약간 보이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접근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 뭐라고 말을 걸어요?
뭐가 힘든지, 그리고 내가 도와줄 부분은 없는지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런 얘기를 주로 많이 하게 돼요.
음,
자꾸 얘기를 하다 보면 나는 왜 나도 자꾸 저렇게 죽고 싶어 하지? 자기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너 혹시 지금 죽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니? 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봐도 됩니까?
그렇게 해도 된다고 돼 있어요. 직접 죽고 싶은 생각이 드냐고 물어봐도 되는데 진짜 생각이 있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
근데 여기 보면 1577-0199, 1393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어떤 전화고 뭘
자살.
예.
해주는 겁니까?
상담을 해주고 그분한테, 그리고 안내까지 해줘요.
음, 네.
그 전문화돼 있어요.
자살 관련된 기사를 쓸 때도 맨 마지막에는 여기 번호를 알리게끔 또 언론도 하고
맞아요.
그렇죠.
있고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 자살률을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정책적으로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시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할 말이 많은데 <laughs> 2011년에 자살예방법이 만들어진 게 일단 획기적인 변화예요.
네.
그게 또 보건복지부의 자살예방정책과가 만들어졌거든요. 그것도 획기적인 변화예요. 또 자살예방센터가 있고 중앙심리부검센터가 있고, 그래서 실제로 자살률이 15,000에서 13,000을 줄었어요.
음.
1년에 2,000명이 줄었어요. 2011년부터 지금 10년 동안 웬만한 건 다 했고, 지금은 이제 지역 맞춤형 정책을 해요.
네.
1년에 10,000명 정도로 떨어지면은 그래도 OECD에서 한 중간 정도 가는 겁니까?
아니요, 그래도 중상위권이에요.
중상위예요, 그래도.
중상.
그래도 10,000명 이하로 떨어뜨리는 걸 목표라고 했는데 지금 뭐 다른 코로나나 이런 변수들이 있어요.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건 코로나가 실업으로 안 가게 해야 돼요.
음.
코로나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코로나는 외부의 적이거든요. 외부의 적에선 자살이 잘 안 일어나는데 자기 직장을 잃었을 때가 제일 문제예요. 그 부분이 제일 문제라서 지금 나라에서도 예산을 하는 게 다 그 이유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실업률을 잘 유지만 하면은 요게 잘 넘어, 현재까지 자살 작년보다 낮아졌어요.
음. 음.
그래서 하면은 결국 10,000명에 도달하지 않을까.
이런 자살 예방 활동 하시면서 그래도 자살률 떨어지는 거 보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제 자살 시도하는 너무 엄청 많이 봐요. 현재도 많이 보고 하는데, 저는 이분들이 한 번 하면은 나중에 계속 할 줄 알았는데 안 그런 사람도 많아요.
음.
그때가 고비였던 거예요. 그때 잘 못 넘겨가지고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잘 넘겨주고 주위에서 도와줬으면은 잘 지낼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나.
음. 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한번 시도했다가 실패한 분들은 좀 이따가 또 한다라고들 많이 알고 계신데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 분도 굉장히 많다.
그런 사람도 있지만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잘 지내는 경우가 결국은 우리가 그런 분들이 도움을 받을 게 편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그게 줄어드는 거죠.
음. 정부 그 시행령이 더 구체화돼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거 관련해서 논의가 진행되고 있거나 좀 준비 중인 게 있나요?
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국회에서도 자살 예방 포럼이 있고 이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그래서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 문제가 법이라는 게 생각보다 이게 여러 개 걸려요.
음,
개인의 또 자유가 있는 거고 언론의 자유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또 다 생각하고 합의를 만들어 가야 되니까 근데 잘 좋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음.
제가 볼 때는 결국은 10,000명 이하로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일단 하루빨리 10,000명 이하로 떨어지는 그날이 와야 될 것
알겠습니다.
예.
같습니다. 오늘 9월 10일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네.
예.
맞아서 전문가 모시고 좋은 얘기 들어봤습니다.